무거운 관을 어깨에 짊어진 4명의 남성. 흥겨운 밴드의 연주에 맞춰 스텝을 밟으며 춤을 췄습니다. 박수를 치며 주위를 돌던 주변 사람들이 흥에 겨운 듯 남성들과 이들이 맨 관을 향해 맥주 세례를 퍼붓기도 했습니다. 마치 마을 축제 같은 이 장면은 남미 페루의 이색 장례식 모습입니다. 과거부터 페루의 농촌에선 장례식이 경건한 분위기가 아닌 축제처럼 치러지는 경우가 많았는데 여기서 착안한 일부 장례업체들이 8년 전부터 이색 장례 서비스를 제공했습니다. 이후 여러 지역으로 확산됐고 북부에선 전통처럼 굳어졌습니다. 언론과 SNS를 통해 페루 후아초에서 열린 춤추는 장례식 영상이 공개됐습니다. 이른바 죽음의 무용수라고 불리는 관을 짊어진 4명의 남성은 마을 밴드 연주에 맞춰 스텝을 밟았습니다. 고인의 손녀는 할아버지의 죽음이 슬프지만 할아버지가 사랑했던 음악과 함께 행복했던 순간들을 기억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1시간 반 동안 이어진 장례식은 관에 맥주를 뿌리고 고인과 작별하며 끝났습니다. 한편 죽음의 무용수들은 다른 직업이 있는 사람들로 여가 시간을 활용해 장례식 연습을 합니다. 겉보기엔 흥겹게만 보이지만 실제론 매우 고된 일입니다. 일부 관의 무게는 100kg도 훌쩍 넘습니다. 이로 인해 무용수들이 부상을 입기도 합니다. 그래도 한 무용수는 힘든 일이지만 고인들을 위해 열정을 가지고 임한다며 장례식을 대하는 경건한 마음가짐을 드러냈습니다.